안녕하세요. MMDA는 연말에도 컬러코딩 윈도우 아워를 계속 유지한다고 밝혔는데요. 뉴스에서 자세히 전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마욘화산의 용암이 빛을 내면서 분화구에서 흘러 넘치고 있습니다. 수요일 저녁 7시 30분 사진의 정상 부분이 약화되는 활동으로 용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수요일 오전 8시 기준으로 85회의 낙석과 7회의 화산 지진이 24시간 내로 진행되었습니다. 현재 마욘화산은 경고 레벨 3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목요일 오전 파식시티 시청 4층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에 따라 목요일 업무가 취소되었습니다. 최초 경보는 오전 9시 18분에 울렸고 대피가 시작되었습니다. 오전 9시 26분에 완전 진화했고 부상자는 없었습니다. 필수 요원을 제외하고는 귀가 조치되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저기압과 기압골의 영향으로 1명이 사망하고 72만 1627명, 18만 788 가구가 영향을 받았습니다. 서부와 동부 비사야스에서 총 8만 358명이 대피했습니다. 가옥 87채가 부분 파손, 16채가 완전 파손되었습니다. 39개의 도로와 3개의 다리가 여전히 통행이 어렵습니다. 182곳에서 홍수가 발생했고 21번의 산사태가 있었습니다. 10개 지역에서 여전히 정전 상태입니다. 항구 운행 정지 한 곳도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10월 자동차 판매가 조금 감소했지만 올 한 해 기준으로 판매량은 팬데믹 이전을 완전 회복할 것으로 보입니다. 10월 판매는 38,128대였습니다. 전달 대비 1.3% 감소했습니다. 10월까지 연간 목표량의 83%를 달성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만달루용시티에서 오토바이 운전자를 몰아붙인 SUV 운전자와 동승자가 체포되었습니다. 살인미수로 체포되었습니다. 에드사를 운전하던 오토바이 운전자는 SUV에 의해 오전 7시 50분 사고를 당했습니다. 오토바이가 추월하려고 하자 옆으로 밀어버린 것입니다. 오토바이에는 파트너도 동승하고 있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봉봉 마르코스 주니어 대통령은 정부 관료들에게 북부와 동부 사마르 홍수 피해자 지원을 신속하게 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대통령은 타클로반을 방문하여 저기압과 기압골의 영향 등을 보고 받았습니다. 이후 카타르만을 방문할 계획이었지만 기상악화로 진행하지 못했습니다. 대통령은 농업부에도 지시하여 농업 생산을 위해 종지 지원을 지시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마틴 로무알데즈 하원의장은 홍해의 후티 반군에 피랍되어 있는 17명의 필리피노 선원 석방을 위해 국제사회가 나서줄 것을 호소했습니다. 지난 수요일 외교부는 인도로 향하던 배에서 필리피노 17명의 피랍을 확인했습니다. 이 배는 이스라엘 소유의 배이기에 타겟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선원들은 필리핀, 불가리아, 우크라이나, 멕시코 국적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안티폴로시티 검사는 NPA 소속이라는 죄목으로 신고된 2명의 학생에 대해 기소를 취하했습니다.
이들은 테러리스트라고 볼 증거가 부족하다고 했습니다. 2022년 군과 NPA 사이의 교전 중에 사망한 구세킬렌 카사오의 장례식에 나타났다는 이유로 테러리스트라며 신고했습니다. 이들에게 이동수단을 제공한 사람들에 대해서도 무죄를 판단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MMDA는 코딩 윈도우 아워를 계속 유지한다고 밝혔습니다. 교통정체가 더 심해지면 이를 철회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오전 10시 1분부터 오후 4시 59분까지가 윈도우 아워입니다. MMDA는 연말 교통정체 해소를 위해 필수적이지 않은 공사들은 진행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버스 전용차로 위반 시행 초기는 하루 500여 대의 위반이 적발되었지만 현재는 100여 대 안팎으로 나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따갈록 한마디.
Sumabog ang bulkan. Sumabog ang bulkan. Let's repeat it again. Sumabog ang bulkan. Sumabog ang bulkan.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하였느니라. 요한 3서 1장 11절 말씀입니다.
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필리핀 뉴스룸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좋은 뉴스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